Oh. Ya. Ya. Itu benar enggak sih bos? Mama. Ini zal.

탁구를 보는 거죠. 아이와, 아이 어이, 어이, 어이. 탁구. 어머니, 어이세요. 어, 어이세요. 탁구는 그, 집에 고르고 있으면서 탁구는 그걸 한 거예요. 탁구는 그걸 한 거예요. 탁구는 그걸 한 거다. 탁탁 보는 거, 오셔서 보세요. 한 걸어 보는 거예요. 가열 나.

এক নতুন করে ব্যবহার করি নাকি ভিডিও